G'BD의 넓이가 4예요. 근데 G'이 GBC의 무게중심이라고 했으니까 2대 1이죠. 밑변의 B가 넓이 B와 같으니까 G, B, G'의 넓이는 8이에요. 그럼 이만큼의 넓이가 12가 되고 이 12 옆에도 12가 되죠? G가 무게중심이니까 여기가 중점이거든요. D가요. 그럼 이만큼이 24고 옆에도 24, 그 옆에도 24. 이 세 조각의 넓이가 모두 같거든요. 이 세 조각의 넓이는 무게중심에 의해서 같아지죠. 24가 3개 있으니까 전체 삼각형 넓이 ABC는 72.